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떤 미니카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오늘은 어, 타이니 미니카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만나게 될 미니카들을 가져와 보도록 해... 짜잔. 네, 여러분들, 어, 요 로고 한번 어디서 보시지 않으셨어요? 네, 유피. 아, 그러면은 하나하나씩, 어, 개봉을 한번 하기에 앞서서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먼저, 어, 메르세데스 벤츠 스프린터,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보셨었던 그 타이니 제품이죠. 네, 그 금형으로 이제 UPS 갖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실만한 도요타 하이에이스 UPS, 그 다음에 이스즈 N 시리즈 박스 로리 UPS 요렇게 있는데요. 아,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굉장히 이제 UPS 차량은 어, 하-, 실제로 한국에서도, 어, 보이는, 보이는 업체이다 보니까 굉장히, 어, 어, 굉장히 익숙한 모습인데요. 그런데 여기 이제, 어, 나오는 이제 차량들도 어, 아무래도 홍콩에서 만들어졌다 보니까 홍콩의 차량에 맞춰서 나왔다라는 점, 그런 점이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래도 한번, 어, 멋진 수송 차량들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하이에이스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하이에이스이고, 어, 보시게 되면은 예, 고무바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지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토미카 하이에이스하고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어, 디테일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UPS, 어, 데칼도 이렇게 적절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부분에 여기 기믹이 이렇게 열려가지고 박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집어넣을 수 있게끔 고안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부분이고, 어, 토미카 같이 타이니도 서스펜션이 이렇게 기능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굉장히 고급진, 어, 그런 느낌이 있는데다가 옛날에 타, 옛날에 토미카의 그런 감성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 타이니 제품이 어, 좀 가격대는 나가긴 해도 그래도 굉장히 괜찮은 제품이라. 두 번째로 벤츠 스프린터 제품들을 한번 가져보도록 해볼게요. 네, 벤츠 스프린터이고요. 요거 두 개는 같은 제품입니다. 어, 벤츠 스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 차체가 큰 차로 이제 유명하죠. 그러기에 해서, 어, 타이니 제품이 조금 아쉬운 게 육십사 스케일이 아니라 칠십팔 스케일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조금 작은 것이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디테일들 보시면은 여기 앞부분에, 어, 클리어 파츠로, 파츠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고무바퀴, 그 다음에 타이니가 재미있는 게 요렇게 기믹이 아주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릴 수 있게끔 기믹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고, 그 다음에 뒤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데칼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부분이죠. 요 같은 경우 작아가지고 좀 뭉개질만도 한데 굉장히, 어, 깔-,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 차량도 이제 같은 차량인데, 어, 중복 구매를 하게 된 이유가, 어, 아무래도 혀-, 아무래도 미니카티비가 경찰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벤츠 스프린터 차량이, 어, 경찰이 아닌 차량의 데칼로 되어 있는 버전도, 어, 굉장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중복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이스즈 N 시리즈 N박스, 예, 이스즈 시리즈 박스로리 UPS, 어, 트럭입니다. 예, 보시게 되면은 한, 어, 한국에 있는, 어, 마이티 트럭을 정말 빼닮았죠. 예, 마이티 트럭을 빼닮았고, 여러분 뒤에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아주 디테일하게, 여기도 데칼이 아주 디테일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서스펜션 기능이 조금 없기는 한데 아무래도 트럭의 특성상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앞부분의 번호판도 보시게 되면은 아주 정교하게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클리어 파츠로도 이렇게 딱 되어 있죠. 어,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재미있는 기믹이 하나 있는데, 요렇게 내려가지고 이제 물건을 실어나를 수 있는 장면 이렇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쉽지만 여기가 열리진 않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간단한 기믹이 있어서, 어, 굉장히, 어, 예쁜 그런 트럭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어, UPS 수송 차량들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어떤 모델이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자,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티비 리뷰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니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